일체 모든 가르침을 청하옵니다.
일체 모든 가르침을 청하옵니다.
저희 수계 제자들은
저희 수계 제자들은
시방삼세에 두루하신
시방삼세에 두루하신
일체 모든 스님들을 청하옵니다.
일체 모든 스님들을 제사로 모시옵니다.
저희들은 이제
저희들은 이제
대덕 스님을 의지하여
대덕 스님을 의지하여
삼귀의를 행하며
삼귀의를 행하며
오계를 받아
오계를 받아
참된 불자가 되기를 다짐하였사오니
참된 불자가 되기를 다짐하였사오니
부처님의 계품을 받는 것은 생사윤회를
꿈에서 한 말을 참회합니다.
남에게 꿈에서 한 말을
부인 정
드리겠습니다.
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우리들의.